과거 뉴스 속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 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 N.
영상실록 오늘 N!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진혁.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혜진입니다.
아, 예진 씨 너무 기다렸어요.
네, 저도 너무 기다렸어요.
<laughs> 자, 예진 씨, 역사는 과거로부터 만들어진다는 말 알고 계시죠?
<laughs> 네. 그럼요. 지금도 우리가 영상실록 오늘 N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시간이 지나면 지금 우리가 보내는 이 프로그램도 이 시간도 새로운 역사로 남겨질 테니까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또 과거에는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빨리 한번 만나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그럼 과거 속 오늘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1910년 8월 22일 대한제국은 일본과 합병 조약을 체결하며 국권을 피탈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 시대에 도래했는데요. 이후 우리 선조들은 일본에 맞서 항거하기 시작했고 마침내 1919년 3월 1일 민족대표 33인의 독립선언서 낭독을 시작으로 독립운동이 시작됩니다.
맞아요. 3.1절. 이 독립운동이 시작된 날이라서 역사적으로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날이죠.
그렇죠. 아주 뜻깊은 날이죠. 자, 예진 씨나 저나 그 당시의 모습을 실제로 겪어보지는 못했어도 거리에서 만세운동을 펼치던 그 독립운동가들의 모습이 막 그려지지 않나요?
맞아요. 저는 가끔 이런 생각도 해보거든요. 내가 만약 그때 그 당시에 태어났더라면 그 독립운동에 참가를 할 수 있었을까? 참여를 할 수 있었을까? 그런 용기를 낼 수 있었을까? 근데 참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와, 몰입했어, 몰입했어.
네.
독립운동이 시작되자 일제는 무단 통치를 펼치며 힘으로 억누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선조는 지배를 받던 당시 일제의 압박에 항거하기 위해 전 세계에 민족의 자주 독립을 선언하고 평화적 시위를 열었는데요. 같은 시각 탑골공원에서는 학생들과 시민 수천 명이 모여 독립선언식을 연 뒤 태극기를 흔들며 만세 시위를 벌였습니다. 시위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점점 늘어났고 만세 시위는 전국 주요 도시와 농촌 지역으로도 퍼져나갔는데요. 만세 운동이 전국으로 퍼지자 전국의 독립운동가들은 뜻을 함께하기 시작합니다. 중국 상하이에서는 신한청년단이 파리 강화회의에 김규식을 보내 독립을 요청하는 독립청원서를 내는 외교 활동을 벌이는데요.
그리고 뭐 독립운동하면 당연히 가장 가슴 아픈 일은 일제 탄압에 죽어갔던 우리 독립운동가 선조들인 것 같아요. 버텨내고 참아내고 또 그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도 독립운동을 외치셨으니까요.
네, 독립운동가들의 숭고한 희생은 먼 후대까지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1945년 8월 15일 우리나라는 일본으로부터 광복을 해냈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하게 됩니다.
독립운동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렇게 대한민국으로 발전을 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아, 생각할수록 우리 선조들한테 너무 감사하네요.
아, 지금 우리나라 너무 자랑스럽지 않나요?
맞아요.
네. 그리고 1949년 우리 민족의 자주 독립 정신을 영원히 기념하기 위해 정부는 1949년 이날을 국경일로 정하기도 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날이니까 뭐 3월 1일, 뭐 쉬는 날, 뭐 공휴일 이렇게만 생각을 하지 말고 독립운동을 했던 선조들을 더 기리면서 의미 있는 시간을 좀 보냈으면 좋겠네요.
아, 좋은 말이에요. 자, 그럼 이번엔 2021년으로 가볼까요? 2021년 3월 3일 국내 개봉한 영화 미나리. 미나리는 1980년대 한국을 떠나 미국에 정착한 한인 이민자인 제이콥과 모니카를 중심으로 미국에서 살아가는 한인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인데요. 한국계 미국인인 정이삭 감독이 자전적 이야기를 바탕으로 연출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앞선 2021년 3월 1일에는 제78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영화 미나리가 최우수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영화 미나리는 영화 속 대화의 50% 이상이 영어로 이뤄져야 한다는 골든글로브의 기존 규정에 따라 미국 영화가 아니라 외국어 영화로 분류되면서 이를 둘러싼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한참 또 논란이었잖아요. 원래 그 골든글로브 영화제는 인종차별하는 영화제라는 인식이 또 잡혀 있었기 때문에 톰 크루즈 같은 배우는 받은 상을 다 반납하기도 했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도 한국계 미국인 감독이 골든글로브에서 상을 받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충분히 축하받을 만한 일이 아닐까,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도 미나리는 또 여러 곳에서 수상을 하는 영예를 얻기도 했으니까요.
2021년 1월 25일에는 미리 보는 아카데미상으로 평가될 정도로 공신력을 인정받고 있는 미국 영화연구소가 선정하는 2020 올해의 영화 중 한 편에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2021년 제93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는 작품상, 각본상, 감독상, 음악상, 여우조연상, 남우조연상까지 6개 부문에 노미네이트되는 기록도 남겼습니다.
And the Oscar goes to Jung Yoon.
I'd like to thank to my two boys who made me go out and work. So, beloved son, all and all, this is the result because mommy worked so hard.
저는 사실 이 영화보다도 그 윤여정 선생님의 시상식, 시상 발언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그때 그 제작자였던 브래드 피트를 부르는 그 장면도 정말 멋졌어요.
맞아요. 너무 멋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저도 좀 그런 무대에서 좀 한번 서봤으면 좋겠는데.
아, 얼른 꿈에서 깨어나셔야 될 것 같아요.
왜요?
<laughs>
꿈은 크게 꾸는 게 맞죠. 자, 그럼 이번엔 1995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드디어 케이블 TV 시대가 활짝 열렸습니다.
1995년 3월 1일 보도와 영화, 음악 등 분야별 20여 개의 전문 채널을 갖춘 케이블 TV가 본격적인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지상파 방송에 전적으로 의존했던 시청자들이 여러 채널을 통해 다양한 방송을 접할 수 있게 됐는데요. 케이블 TV의 출범은 세분된 시청자를 대상으로 채널별로 전문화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난시청 지역을 해소시키는 등 시청자 중심의 새로운 방송 문화를 탄생시켰습니다.
아, 드디어 이때 케이블 방송 시대가 열리는 거네요.
그렇죠.
네. 아니, 근데 저는 이게 생각이 나는 게 옛날에 우리 할머니 집 가면 채널이 한 뭐 5개, 6개밖에 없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뭐 몇백 개가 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어.
그 당시 분들은 그 채널 몇 개 없었는데 심심해서 어떻게 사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YTN도 이맘때쯤 개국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잘 알고 있어요. 중요한 멘트였어요.
아, 네. <laughs>
1995년 3월 1일 국내 첫 뉴스 전문 채널인 YTN이 개국했습니다.
YTN은 선정주의나 폭로주의에 치우치지 않고 현장의 뉴스를 있는 그대로 충실하게 전달하고 시청자가 공감할 수 있는 뉴스를 개발하는 데 힘을 쏟겠습니다.
YTN은 미국의 CNN처럼 한국의 24시간 뉴스 채널을 표방하는 뉴스 전문 채널로 현장성과 신속성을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요. 특히 사건, 사고 등 국내외 뉴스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3월 1일에는 이 밖에도 1943년 조선인 징병제가 공포됐고요. 1962년에는 영국의 지하 핵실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977년에는 고리 원자력 발전 2호기가 착공됐고 1989년 전국 농민운동연합 발족식 등 다양한 일이 있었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이렇게 과거 뉴스를 하나씩 살펴봤는데요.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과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오늘의 뉴스로 만나요.
만나요!
안녕.